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뭐죠? 과거의 문. 구멍이 난 회색빛 문이다. 그리고 벌림이가 <laughs> 그걸 수정을 하고 있다. <laughs> 너 밟았지?
나 몰랐어. 이거 밟고 있는지 몰랐어.
<laughs>
함정, 함정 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위즈러 마인크래프트 컨텐츠 방송 중 1부의 탈출 방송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한 위즈러예요.
네.
<laughs> 예상 못했지?
안녕하세요, 위즈러님.
<laughs> 자, 오늘 뭐라고?
당황스럽다. 네?
자, 오늘은 여러분들 탈출맵, 과거의 잘못이라는 탈출맵을 오늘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 자, 일단 영상이래.
아니요.
자, 일단 탈출맵 하기에 앞서 우리 멤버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버림이 안녕?
아, 나 사실 옛날에 과거에
그래. 어떤 잘못이 있었니?
난 사실 하면 안 되는 짓, 저런님에게 하면 안 되는 짓을 했습니다. 덮쳤어요.
<laughs> 뭔 소리야!
아,
<laughs> 뭘 덮쳐!
저런님의
뭘, 거기까지. <laughs> 편집됩니다. 삐! 자, 우리 벌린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서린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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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뭐 준비했니?
어이가 없네. 뒤에 준비했는데.
아, 준비했으니까 알겠습니다. 우리 서린이 안녕.
안녕하세요. 탈출맵 제일 잘하는 서윤이에요.
그거 준비했어요?
네? 아니요, 원래 있었는데 삐져서 뒤에 좀 뺐어요.
알겠습니다. 우리 설중에 제일 못하시는 설리님.
네?
자, 우리 그리고 새로운 테스터 여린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야, 꿇어.
이거 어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네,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네, 안녕히 가세요. 아, 네.
거기 진입이야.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laughs> 아까워. 자, 오늘 이렇게 세 분이서 한번 탈출맵을 하도록 할 텐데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이 탈출맵은 신기하게도 영상이 있습니다. 오프닝 영상이.
무슨
네.
자, 영상을 봐보니까 갑과 을의 부당한 관계 이런 글들이 많이 있고 과거에 대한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있었는데 어떤 탈출일지 대충 예고편을 보니까 굉장히 흥미로웠네요. 그죠? 응, 알았어.
예!
아니야. 알았어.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 이 탈출맵 어떤 탈출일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뿅!
어, 어.
살려주세요! 고마워요. 자, 가봅시다. 자, 일부 과거의 잘못이라고 하네요. 딱 봐도 표지판 많아 보이죠? 내 이름은 제임스. 평범한 37살 회사원이다. 여기는 나의 직장이다. 나는 이 회사 영업과 대리를 맡고 있다. 오, 대리 정도면 잘하고 있네. 나는 이 회사 내 첫 직장이다. 망연자실했던 20대 한 줄기 빛을 드리워준 30대 초반 나는 취업을 하기 위해 무려 30곳에다 원서를 넣었다. 와. 그런데 그중 29곳을 떨어지고 여기를 붙은 것이다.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미?
읽어!
영업 기획서 제출했어?
지금 제출하고 갑니다!
회장님께 직접, 네. 어? 뭐야, 이거 이어서 읽는 거야?
과장님, 죄송한데 혹시 학력을 물어봐도 될까요? <laughs>
네, 학력은 중무구단.
아니요, 미안합니다. 얼른 합시다, 우리. <laughs> 이럴 때가 아니에요.
회장님께 직접 네. 요즘 우리 회사 알지?
아, 네, 좀 적자죠, 많이.
그래서 직접 회장님께
네, 직접 기한을 결정하는 말이군요.
제가 말을 못합니다, 오늘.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을 못해요.
알겠습니다. 아, 자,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아, 화장실이 이쪽인데. 화장실, 너도 왜 이렇게 나보다 빠르니?
네?
아?
아니, 기분
화장실이,
아, 우선 여무 믹스로.
탓이에요?
여기 사장실이네. 여기 사장실이고, 사장실 앞에 화장실이 있네. 여기 구조가 원래 이랬나? 뭐야, 이거.
원래 이랬어.
구조 왜 이래? 뭐야, 이거.
깜깜하군요.
아! 얘들아! 살려줘! 갇혔어!
그럼 잘 가요. 아, 렉 걸려.
그동안 즐거웠어요.
뭐야?
어떻게 해요, 저희?
<laughs>
저희는
네?
소환술!
허! 왔다.
이렇게 하면 됐어.
야.
뭐야, 여기는? 어? 올라가란겨? 올라갈까요?
회사에 구멍이 뚫렸네요.
그런가 봐요.
그러게.
신기한 구조네. 도둑 못 들겠다.
저기 너희 둘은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아, 저요? 아, 제가 박태환입니다.
그냥,
아, 그렇군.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laughs> 여기는 어디야? 거기 누구 아무도 없어요?
네, 없어요!
알겠어요! <laughs> 이게 아닌데. <laughs> 뭐야?
안녕하십니까?
누구시죠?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대사가 있어요.
그나저나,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제가 만든 가상현실입니다.
가상현실이요? 근데 제가 왜 가상현실 했어?
차차 알게 되실 겁니다.
안 되겠어. 탈출해야겠어.
어딜 가시는 거죠?
아, 잠깐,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laughs> 당신은 지금 화장실을 가면 안 돼요.
아, 안 돼. 쌀 것 같아. 급해.
지금 자신이 어떤 상황에 놓였는지 모르시는군요.
내가 무슨 상황이야?
당신은 여기에 갇혔습니다.
내가 갇혔다고요? 내가? 제가 왜 갇힌 거예요?
당신이 과거에 저지른 수많은 잘못들, 그래서 갇힌 겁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나갈 수 있죠?
알려드리죠. 앞으로 가시면 세 개의 문이 있을 겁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시면 당신이 잘못을 저지른 그때로 가실 겁니다.
내가 잘못을 저지른 그때로 가진다고?
그리고 당신은 그 잘못들을 파괴하면 됩니다.
파괴하다니 어떡해?
그건 제 알바가 아닙니다.
이런?
<laughs> 당신이 알아서 하십시오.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 그 잘못들을 파괴하는 것은 모두 당신에게 달렸습니다.
이건 뭔 개소리야? 오, 이거 뭐야 이거는?
오!
어,
네, 지렸다.
그래. 렉 요소, 과거의 잘못이라고 돼 있네요. 알겠습니다. 오,
울.
니가 예상했던 거랑 달라. 좀 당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나 예상한 거 없이 그냥 뚫어야지 하고 생각했어.
<laughs> 알겠습니다. 과거의 잘못. Made by 워비라고 라는 분이 만드셨네요.
자, 갑시다. 자신이 설정한 아이템에 블럭은 볼 수 없습니다. 비디오 설정은 구름 off, 시야는 일반 범위네요. 그래픽은 화려하게는 저는 안 돼요. 여러분들의 쾌활한 방송 설정을 위해. 시야 16도 안 돼요. 네. 밝기는 밝기. 부드러운 조명 효과 최대. 입자 모드 shader 끔. 알겠어요.
저희도 까야겠다.
네, 깠어요.
아, shader 안 깔았는데.
껴도 좋지만 렉이 좀 심하게 걸 수 있대요. 사운드 들릴 정도로 켜주시고 추천 폰트는 넘어가시고 resource pack 기본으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과거의 잘못 워비. 과거의 잘못. 네, 알겠습니다. 오, 여기 뭐야 이거.
누가 버렸어.
세 개 문이 있네? 여기가
맞습니다. 여기가 그 과거, 현재, 미래 기억으로 통하는 문이 있는 곳입니다. 좌측에 보이는 게 과거의 문, 정면에 보이는 게 현재의 문, 우측에 보이는 게 미래의 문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
첫 번째로 과거의 문으로 들어가십시오.
아니, 아무것도? 들어간 뒤에는 뭘 하면 되는 거죠?
그건 제 알바가 아니죠.
너 진짜 한 대 맞을래요? <laughs> 아니, 사람이 자 보자 보자 하니까.
알아서 헤쳐나가십시오. 앞으로의 상황들. 당신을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뭐죠? 과거의 문. 구멍이 난 회색빛 문이다. 그리고 버림이가 <laughs> 그걸 수정을 하고 있다. <laughs> 너 밟았지?
<laughs> 나 몰랐어. 이거 밟으면 열릴지 몰랐어.
<laughs>
함정, 함정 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밟으면 이렇게 쉽게 열릴지 몰랐지.
수원, 천안 방면으로 가실 고객님
이제 밟으면 되는 건가?
이번 역에서
쏭!
이거 열리는, 이번에 이거 여는 거였어?
얼마 열어 이제.
네.
<laughs> 빨리 부숴. <laughs> 빨리 부숴. 그래. 고마워.
이번 역은
됐다.
아, 몰랐어.
함정.
우와!
진짜.
<laughs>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 그만해! 알았어, 미안해. 아, 그만해, 그만해.
아니, 흥분해서.
그만하라고. 어? 문이 사라졌어. 야, 이거 대박 신기한데? 아, 그만해! <laughs>
좀 깔끔해야지.
근데 좀 무섭다. 저기요. 누구 없어요? 아, 정말 같이 안 하나 보네? 설레.
야, 밥 후다닥 먹고, 옷 빨리 입고 세수하고 양치하고,
뭐, 누구야?
후딱 해야 될 거 아니야. 나이가 지금 몇 갠데.
잠깐, 뭐, 익숙한.
아들아, 응? 빨리빨리 하라고 내가 몇 번이나 얘기를
설마, 엄마?
일부 과거의 잘못. 챕터 1 엄마의 향기 라고 하네요. 제임스. 아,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아, 알았다고요. 아, 진짜 겁나게 막 왔다 갔다. 아, 잔소리, 잔소리.
언제까지 엄마 속을 태먹으라 그래.
아, 네, 씻는다고, 씻는다고. 아, 옷 입고 양치하고.
밥은 먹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몰라. 그냥 편의점 때울게. 아, 몰라. 갈게, 그냥.
얘 좀 봐, 또 그러네. 사춘기요?
당연하지.
아무리 바빠도 아침은 꼭 챙겨 먹으라고 뭐랬니? 몇 번을 얘기했니?
그래, 밥을 챙겨봐라. 몇 번 말했어. 오늘 밥 먹었어, 안 먹었어?
<laughs> 먹었어요, 먹었어요.
안 먹었지? 내 이럴 줄 알았어. 밥 먹으라고. 아, 그냥 갈래.
먹었어.
<laughs> 너 먹었니?
나 저녁 안 먹었어.
<laughs> 알았어. 아, 그냥 갈게. 다녀오겠습니다.
가긴 어디가. 너 서류는 잘 챙겼어? 자기소개서는? 너 이번에도 떨어지면 300번째야. 알지?
저 300번째가 떨어졌어요? 아, 뭐 300번이야. 이번 차시야 준비도 다 했다고.
알겠어. 딱 챙겨갖고 나갔다 와.
아, 네네네네. 아, 정말. 아, 자기소개서랑 증명서류 어딨지? 아, 진짜. 엄마는 맨날, 밥도 안 먹고, 밥, 뭐, 먹으라고 하고. 아, 밥도 요리를 잘하는 것도 아니에요.
<laughs> 여기 있어, 여기.
인류 요리사가 한 것보다 맛없어.
여기 있다고.
아유, 왜요? 찔려요?
여기, 여기.
<laughs> 왜 그러실까?
여기. 아니, 여기.
어디? 아, 그러네! 서류하고 자기소개 있네. 아, 이거 챙기고. 더 가져갈 거 없나?
없습니다.
아, 진짜. 뭐야, 이건 또? 뭐야, 게임이 시작됐나? <laughs> 오케이. 아, 놀래라. 아, 현관이 열렸다.
의자 좀 줄래?
아, 엄마는 뭘 또. 꼭 학교하고 올게요, 그래도 엄마. 에이, 그래도. 그래. 잠깐, 현재하고 과거가 너무 섞였어! 잠깐, 그래. 기억이 나. 기억이 난다고. 이때, 바로 이때 내가 합격을 했었지. 잠깐. 근데 이게 왜 잘못이야? 이건 잘못도 아니잖아. 근데 잘했잖아. 이거 오히려 잘한 거 아니야? 어? 우리 잘했는데, 합격까지 했는데. 그리고 부금 어딨니? 제발. 정말 이상한데? 서류를 넣어달라 하네? 서류. 여기다가 서류를 뿅. 오, 서류.
오.
그리고 자기소개서 뿅. 오, 오케이, 오케이. 29차례 낙방 끝에 마지막 남은 한 회사에서 합격 통보를 받았다. 제임스, 과거, 는 영화과로 배정받았다. 이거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일부 과거의 잘못. 챕터 2 1-2 월, 화, 수, 목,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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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이거 일이 많다는 뜻인 것 같은데?
자, 주연님 안.
뭐야. 얘들아! 나만 두고 가지마!
누나 즐거웠어요.
바로
얘들아! 즐겁다니 무슨 소리야. 아직 방송한 지 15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맞아, 주런님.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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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요, 이 사람아. <laughs> 영어과 과장이네? 볼륨아.
이번에 우리 회사 땡땡머니. 뭐야, 회사 이름이야? 이 좀 적자가 많아. 돈을 빌려놓고선 갚지 않는 임원. 제임스 대리. 그쪽은 어때?
아, 제 쪽도 마찬가지라니까. 대출자는 좀 있는데, 아, 갚는 사람이 없어, 잭들이. 좀 빌렸으면 갚고, 이자도 좀 넉넉하게 주고, 팁도 한번 좀 주고, 근데 그래요, 과장님.
팁은 왜 줘? 예.
죄송한데 혹시 무슨 교정기 끼셨어요? <laughs>
제가 많이 한국말이 서툴 제가
당황스러워서. <laughs> 알겠습니다. 아, 읽으세요.
그럼 한 달 내로 잘 처리할 수 있겠지? 안 그래?
네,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역시 자네는 든든해.
네.
그럼 오늘 회의는 여기서 마치지.
아, 오늘 회의 저랑 님밖에 안 했던 것 같은데.
미친.
<laughs>
직원이 그쪽밖에 없는 거 아니야?
자, 제임스가 다니고 있는 사마머니는 <laughs> 산마그, 산마그, 산마머니. 안 되나? 일정한 금액 수수료를 받고 돈을 빌려주는 대부업체이다. 제임스가 이곳에서 일한 지도 5년째. 그는 특유의 성실함과 착실한 성격으로 입사 3년 만에 인터넷 대리로 고속 승진을 하였어. 아주 완벽하군.
오!
응?
오.
뭐야? 오. 과장님?
아, 나야?
과장님입니다.
아, 자, 이제 이게 아직까지 돈을 안 갚은 사람들 리스트야.
이 엄청 많군요. 이야.
그중 앨리스턴이라는 놈은 가장 많이 빌렸으면서
진짜네요.
가장 오래 질질 끌어.
와, 1억 7천만 원을 빌렸네.
이놈 좀 더 신경 써서 처리해.
네, 알겠습니다.
왜 이리 목소리에 힘이 없어? 왜 긴장돼? 못할 것 같아?
아, 설마요. 아, 저 몰라옵니까? 저, 아, 위대리입니다. 위대리요. 저 딱, 응?
그래, 그래야 자네답지. 그럼 난 골보 좀 치고 올게.
뭐, 이 썩을 놈아? 나는 지금 돈 받고, 아유, 너 계급장만 아니었어. 내가 너를 그냥 아구창 해가지고 다 받들어 모셨어, 그냥.
괜찮아, 계급장 있잖아.
네, 잘 다녀오십시오.
응?
<laughs> 네. 아, 새끼. 시작해볼까? 아, 오늘도 일을 한번 시작해볼까? 일단, 오늘 일은 뭐로 시작할까? 일단, 오늘 일단, 옆 부서에 있는 여 대리한테 일단 바나나를 좀 드리고, 오케이. 전화번호 좀 따고, 오케이. 그래도 썰러고. <laughs> 탕비실. 100억 대기업 만들자. 왠지 이런데 뭔가 숨겨져 있는 그런 것이 없네요.
없어.
아, 오케이. 한번 나가보자, 일단.
회사에 있는 게 없네.
이건 뭐 없는 것 같은데.
아.
나갈까?
나가죠.
그러자. 이건 뭐야? 뭐 없네.
없어요.
갑시다. 제임스는 차례대로 그 사람들의 연락을 했다. 여러 유형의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그들도 몇 번 전화를 거니 대부분 빚을 갚기 시작했다. 그런데 단 한 명, 그 한 명만 빚을 갚지 않았다. 나쁜 놈. 너 때문에 지금 집에 3일째 못 가는데. 가장 많은 빚이 있는 사람, 바로 엘스턴이다. 몇 주가 흐르고 이제 남는 시간이 별로 없다. 그래서 제임스는 그의 부하 사원 데이빗과 함께 그의 집으로 차가기로 했다. 일부 과거의 잘못 챕터 2 비그. 열려. 닫혀. 안 닫히네? 오, 왔어?
또 들어왔어.
울.
엘스턴 씨! 아, 이 사람이 말이야. 데이빗은 데이빗?
It's me?
<laughs> 데이빗?
What?
딱 봐도 남자 이름.
데이빗?
Me?
Yes!
혼돈이?
Yes! 아, 오케이. 일본인 です.
아,
오케이. 그냥 읽어.
여기가 엘사, 여기, 뭐야. 아, 여기가 엘사 집이, 아, 많이 낡았습니다.
역시, 자네는 역시 일본인이라 그런가 아직 한국말 서투르구만.
아, 한국어 너무 어려워요.
아, 그럼 그 your 집, 좀 shut up mouse, please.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게 엘선 씨 안 나오십니까? 아, 집이 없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뭘 어떻게 가면 뒤져봐야지 마. 안방부터 가, 안방부터. 아, 안방 여기 있네.
안방이 어디?
실례합니다. 뭐 없네?
안방이.
없는데?
위에도 방에 있는 것 같은데,
그럼 거기구만. 가자. 위에 방이 있어.
위에 방이 있어?
어딨어? 여기 있네. 계단 여기 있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데로 가, 설린?
위에 방이 있어.
뭐 어떻게 왔어?
네?
어?
저요? 저 원래 길대로 왔어요.
뭐? 아니야. 내가, 어?
난 벽 타고 왔어.
아니, 왜요?
아니, 어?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읽어, 읽어, 읽어.
오해예요.
비켜!
아,
여기도 없는데요? 근데 다른 방도 보니까 깨끗하다.
아, 그 잡담할 시간 아니야. 여기 봐. 지금 누군가 있었잖아. 방금까지, 어? 누군가의 발자국, 엘스타의 발자국 축축대잖아. 어? 그래, 안 그래?
그럼 이건 뭐죠?
암호인가? 안과 밖이 깨끗해야 무엇이든 열린다? 뭐지? 다 내려봐, 그러면 깨끗하게. 아니네요. 안과 밖이 깨끗해야 된다고요? 이게 뭘까요? 뭐를 의도하는 걸까?
응?
안과 밖이 깨끗해야 된대. 일단 화장실 가볼까?